왜 그래? 무서운 거 봤어? 같이 보자. 손 떨리는 타워. 이번에 추천받은 점프맵이야. 바로 시작해보자고.
오랜만에 점프맵이다. 우후, 점프, 점프. 이번에도 정상까지 가볼까?
좋았어, 나도 가야지.
그래, 이번엔 우리 삼남매 꼭 같이 정상에 오르자.
오케이.
엄청 두껍다.
얼마난데? 초반부터 두께 장난 아니네. 도전!
와! <laughs> 다이빙하기 도전이세요? 와?
너도 오니?
뛸까 말까 뛸까 말까 뛸까 말까 뛸까 말까.
아, 거 안 뛰실 거면 저 먼저 지나갑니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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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에이, <laughs> 더 먼저 앞서갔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적응 중이니까.
그래, 이 맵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아, 오, 떨어지는 줄 알았네. 차분하게 하자.
저기요, 차분하게 하신다면서요. 이야, 이야, 아이, 이럴 땐 shift lock이 좋지. 유후.
미치겠네, 진짜.
사요나라 실력 어디 반납하셨나요?
그러게.
킹받네. 배고파서 그런가 왜 이렇게 안 돼?
이제 이런 건 너무 쉽고.
아, 인정.
그래, 먼저들 가.
자, 속도를 내보자.
그래, 1단계는 빨리 통과해줘야지. 오케이, 집중, 집중.
집중, 집중. 그리고 추월 한번 해주고.
괜히 먼저 나섰다. 어이구, 이번엔 작은 누나랑 같이 가고 싶었어요, 우리 막둥이.
아, 뭐래.
저 둘은 오래 걸릴 것 같군. 자, 선택 잘못하면 떨어질 것 같은데. 오케이, 왼쪽! 후! 왼쪽! 아, 그래, 떨어질 것 같더라.
이거 아직 1단계 맞지?
제목부터 심상치 않더니만. 오, 보인다, 보여. 뭐가? 몇 분 뒤 소리 지르고 있는 우리 모습이.
아, 제발 통과하자.
나도 같은 곳에서 몇 번째 떨어지는 거야 대체.
이렇게 바로 소리를 지르게 되네요.
이번에 하얀색만? 어, 맞네! 다음 것도? 아, 오케이! 하얀색만 밟으면 되네. 아, 꼭 이런 페이크는 빠지지 않더라.
오! 와!
아우, 진짜!
팔 나으니까 다시 에이스는 전해요.
그러게, 언니 잘한다.
내가 끝까지 올라가는 거 보여줄게.
나도 올라가겠어.
나는 잘 모르겠죠.
아, 아니야. 야, 어려운 구간만 통과하면 쭉쭉 올라가네.
그래?
1단계가 제일 어려운가 보네.
어? 1이다. 이라, 하얀색 블럭만 밟아.
아, 오케이. 하얀색 블럭이란 말이지. 아하.
추락의 기운이 강하게 느껴진다. 이거 혹시 그냥 사다리 아닐까? 그래, 아니었구나.
별다른 트릭은 없어 보이는군. 역시 별다른 트릭은 없었어. 난 역시 큰 누나와 다르게 똑똑해.
나 이제 다른 화면 좀 보고 싶어.
불쌍하다. 빠두 빠두비두바.
세상 남일이네.
아이고, 누나들은 저 밑에 있네. 오, 뭐야 이거? 우와, 신기한 블록이네. 어떻게 넘어야 되지? 아우, 스키라고 생각하고. Oh yes, nice. 한 번 더. Oh yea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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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자, 이제 편하게 가시고요. 아, 또 이 둘 중 하나는 떨어지겠네. 이번엔 오른쪽. Oh yeah. 하, 나 너무 잘하는데. 어? 중간에 투명 구간이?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내가 간다! 와! 드디어 도착했군! 아!
뭐야? 아, 내 한숨. 아, 뭐야?
그래도 언니가 낫지. 난 계속 여기라고.
아이고, 불쌍한 작은 누나. 영차. 오, 쉽군. 자, 다음은 뭐냐? 덤벼라!
오, 떨어진 줄 알았네. 여기 투명 공간 있구나.
하지만 바로 올라와주고요. 아, 이거 또 나왔다.
아, 저 호들갑.
아, 나 처음 이렇게 잘하면 너무 곤란한데.
네, 다음 헛소리야.
헛소리 아닌 걸 보여주겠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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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뭐 하세요?
헛소리 인증.
아우, 드디어 올라왔네. 아, 내가 이런 블럭 구간이 좀 약하단 말이지.
난 두꺼운 벽.
작은 누나 설마 아직도 거기야?
응, 놀랍게.
아우, 아우, 놀래라.
저길 다시 올라가야 하네.
힘내. 나보단 낫잖아.
우와, 드디어 넘었다, 넘었어. 자, 다시 집중했어. 와, 나 드디어 오, 축하해. 자, 나도 다시 한번 가자.
어머, 이런.
맞네.
계속 혼자 있어서 외로웠는데 잘됐다.
잘 되긴 우린 잠시 스칠 뿐이야.
정말 잠시 스칠 뿐이었다. 와, 또 이런 벽.
뭐야, 쉽네.
언니는 이런 곳에서 자꾸 떨어진 거야?
아, 뭐래. 어서 넘어오긴 하시지.
오케이, 금방 넘어갈게요.
아, 너 하얀색.
이미 늦었고. 다시 왔다. 자, 이번엔 제발 넘어가! 다시 침착하게. 아, 오케이. 한 번만 요령 터득하면 쉽지. 자, 마지막!
시작됐다.
큰 누나 봐봐. 그냥 요렇게, 요렇게 쉽게 그냥 요렇게. 알겠어?
에? 뭘 알겠어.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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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네. 알겠어. 고마워.
<laughs> 축하해.
<laughs> 이 블럭은 또 뭘까? 아, 일단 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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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렇게 움직여? 너무 미끄러운데? 자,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언니, 좀 침착해. 그러다 어깨 또 나가겠다.
작은 누나는 너무 침착해서 계속 거기 있는 거야?
한마디만 더 해봐, 진짜.
한마디.
자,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좁으니까, 좁으니까 천천히. 와, 드디어 보라색 층을 벗어났다.
오!
Easy peasy, super easy.
<laughs> 또 깐족된다.
그러다가
또.
떨어진다.
No no, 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
신났네 아주.
와, 여기는 아주 그냥 좁은 블록만 달랑 있구나.
그니까.
아야,
아, 뭐야, 여긴 길이 아예 없잖아.
에? 이걸 어떻게 가라고? 아, 이건 또 몰랐네.
아, 뭔 페이크가 이렇게 많아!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란다, 애송아.
보이는 거라도 넘어가렴, 애송아.
뭐야!
다시 왔다 내가. 아, 다 수상해. 설마 여기에도 트릭은 없겠지? 오케이, 타이밍 맞춰서 올라타고 타이밍 맞춰서 넘어가주고. 오, 뭐야 갑자기 방방. 하하! 오호, 아, 또 방방이. 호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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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아, 넓게도 있네 하얀색 블럭. 자, 잘 피했습니다. 오, 좌, 오. 하, 이제 길이 다 뻔하네.
자자자, 이런 것쯤은 좀. 자, 차분하게 넘어가자. 자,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후! 자, 두께 잘 파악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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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좀 미니.
오, 너 넘어갔어?
그럼 그럼. 큰 누나 보인다. 근데 작은 누나는 어디 간 거요? 와, 또 벽이야. 와, 게임 벽으로 막는 게 왜 이렇게 많아? 벽에 바짝 붙어서 점프!
괜찮으세요?
이래서 손 떨탄가? 뭐 별다른 트릭은 없는 것 같고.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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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점프! 점프!
진짜 마지막 제발, 마지막 마지막 블럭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 하면서 뭐하러 하니? 그만해! 아, 진짜! 이해할 수가 없다, 이해할 수가.
손 떨타 깨보자! 점프! 이쪽으로 가면 되지, 바로! 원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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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형. 호! 어? 여기 투명다리 있었어? 아, 이 게임이 사람을 막네. 자, 이 정도 피 깎이는 거 감안해, 감안해. 아, 또 나왔네, 저 블록. 야! 이, 야! 오케이, 중간 뚫려 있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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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하지만 통과! 다음! 자, 쭉쭉 가봅시다. 아, 꼭대기까지 또 올라가 줘야지. 타워 정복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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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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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또 복불복이네. 이것만 세 개 진하구나. 그렇지! 야! 좋아, 가보자, 가보자. 우후! 위로 쑥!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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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하, 히, 호, 해, 호, 하. 오, 오, 좁은 방방이다. 오, 오, 뛰는 품 킹 받네. 하, 하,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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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어, 드디어 탈출이네. 아, 이번에도 정상 가겠는데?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몇 번째지? 이번엔 제발!
가자.
허허, 라커세요? 큰 누나가 아직도 적인 걸 보면 아무래도 이번 손떨타는 라미닐님이 정복 혼자 하겠군. <laughs> 외국인이세요? 발음 왜 저래?
그니까.
아, 혀 꼬였어. 아, 초콜릿입니다. 저는 여러분 이제 초콜릿 타워예요. 이런 두꺼운 벽이 이제 저에게 식은 죽 먹이에요.
에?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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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다시 도전!
도전!
도전!